박성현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명탐정 코난 팔십칠 권이 나왔는데요. 아, 이거 원래는 이천십오 년 십이월 며칠에 나왔다 했죠. 어떤 애가 남부도서관 거기 가면은 이거 말고 더 있다고 하는데, 남부도서관이 어딘지 일단은 만약 구독해 주신 분이 많이 생기면 좀 올려주시고 어딘지 알려주시고요. 네, 대충 내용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이거는 남도일의 어린, 네, 뭐 지금 코난도 어리죠. 하지만 이거는 어 유치원 때, 아, 지금 어린이집 코난이 나오고, 여기는 예전 줄거리 이게 계속 나온다고 하네요. 이게 어, 만산은 흐르는 대로 직직소리 조용히 밤을 건너가다. 어, 이건 블로그하고 포토, 셀카, 란 장편, 란 후편, 신이치 보이, 신이치 보이 후편, 빛과 불탄생. 이거는 진짜 충격적입니다. 스테프의 알리바이는 여기서 진짜 끝나요. 일단 첫 번째 만산은 흐르는 데인데요. 아, 일단 만산은 흐르는 데부터 찍습니다. 야키야마! 네, 시체가 떨어져요. 그러고 보니 아까 저, 어, 휴대폰을 왜 했을까요? 여기에 자세히 보시면 딱따구리 그 표시가 나고, 네, 여기, 아, 진짜 잔인하네요. 이게 진짜 처음 사시는 분은 뭘 조심해야 할 게, 이게 거꾸로 있네요. 저 처음에 거꾸로 안 읽고 해가지고 많이 접해보면 야키야마의 휴대폰을 봐. 비리비리 야키야마. 네, 이렇고요. 네, 이건 검은 조직 놈 같은데 아직은 아요, 에도가와 코난 무섭습니다. 화상 자국 같은데 아무래도 좀 그럴 것 같고, 어, 무섭네요. 일단은 그냥 전체적인 책 내용만 소개해 준 거고, 나중에 제대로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그럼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